안녕하세요, 수암입니다. 오늘은 국민의힘 대통령 예비후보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직계조상묘를 살펴보러 논산시 노성면 병사리에 왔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의 본관은 파평이고 직계선조인 윤돈은 파평윤씨시조 윤신달의 이십일 세 손이라고 하는데요. 윤돈은 대대로 파주에 살다가 천오백삼십팔 년경에 통정대부 유연의 이녀와 결혼을 하면서 처가가 있던 논산시 광성면 득윤리로 왔다고 하는 것을 보면 여자가 남자 집으로 시집을 가던 시절이 아니고 남자가 처가로 장가를 가던 시절에 파주에 살던 윤돈이 처가가 있던 논산으로 와서 살기 시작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윤돈이 죽고 난 후 그의 아들 윤창세가 논산시 노성면 병사리 비봉산 자락으로 다시 옮겨 살면서 논산시 노성면 일대에 후손들이 널리 분포되어 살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파평윤씨 논산시 입향조인 윤돈의 후손에서 조선시대 과거급제자 사십칠 명이 배출이 되었고 그 중에서 총리와 부총리급인 상신 두 명과 지금의 장관급에 해당하는 정이품 판서 여섯 명, 한성부 판연 네 명 등 수많은 인재를 배출하여 논산시 연산면 고정리 사계 김장생을 위시로 한 광산김씨 집안과 그리고 해덕의 송준기를 위시로 한 은진송씨와 더불어 호서 지방에서 삼 대 명문가 반열에 올랐던 집안입니다. 파평윤씨 논산시 입향조인 윤돈과 그의 아들 윤창세가 영면을 취하고 있는 묘지 입구로 들어서니 윤창세가 아버지 윤돈의 묘를 관리하기 위해서 지었다는 커다란 제실이 나오는데요. 제실 벽면에 윤석열 대통령 예비후보 노성방문이란 현수막이 걸려있네요. 이 묘역에는 입향조 승조군 윤돈을 비롯한 총 열한 기 묘가 조성되어 있다고 표지판에 되어 있는데요. 묘역 안내도에 이 중심 라인 제일 위쪽에 입향조 승지공 윤돈의 묘가 있고 바로 밑에 참판공 윤창세의 묘가 있다므로 이 중심 라인의 묘만 살펴보겠습니다. 윤창세 묘 앞에 도착을 했는데요. 작은 묘갈이 봉분 앞에 세워져 있고 묘갈 앞에 상석과 향수석이 놓여 있으며 좌우에 동자석과 망주석, 문석 등이 세워져 있네요. 묘갈에는 증가선대부, 이조참판, 효렴, 윤공치묘, 정부인, 청주경씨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쪽에 있는 입향조 승지공 윤돈의 묘인데요. 봉분 정면에 비석과 상석 그리고 향로석이 놓여있고 비석에 증통정대부 승정원 좌승지 은공 본지묘 숙부인 문화유씨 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아담한 동자석과 망주석, 문인석이 세워져 있고 우측에도 좌측과 동일한 석물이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제 묘지 뒤쪽 산으로 올라가 묘지로 뻗어내리는 산줄기를 살펴보겠습니다. 약 이백 미터 정도 올라온 것 같은데요. 저 위쪽에서 뻗어내리는 산줄기 등성이가 뚜렷하지 않습니다. 묘지 쪽으로 뻗어 내려가는 산줄기도 어느 곳이 산줄기 등성인지 분간을 하기 어려울 정도로 옆으로 넓게 퍼져 있습니다. 그러나 좌측과 우측에 비해서 약간 높으니 산줄기인 것은 확실합니다. 풍수서에서도 일촌만 높으면 산이요, 일촌만 낮아도 물이라 기술되어 있긴 합니다만 보통 이 정도 산줄기라면 산줄기라는 확신이 없어서 무시하고 그냥 지나치기 쉽습니다. 잡목이 우거져 있어서 잡목을 내치고 어렵게 산줄기 등성이를 따라 내려왔는데요. 이제 앞에 묘지가 보입니다. 묘 부근에서는 산줄기 형상이 뚜렷해졌습니다. 맨 뒤편에 조성되어 있는 입향조 승지공 윤돈의 묘입니다. 묘지가 자리잡은 당판이 좌우로 제법 넓습니다. 즉 혈이 맺혔을 때 형성되는 혈장의 면모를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순 밑으로 내려앉은 곳에 아들 참판공 윤창세의 묘가 자리잡고 있고 그 밑으로 늘어지는 산줄기에 후손들의 묘가 자리잡고 있는데요. 밑으로 가면 갈수록 산줄기가 가늘어지면서 좁아진 후 마무리가 되는 형상입니다. 부곡 형성 여부를 살펴보면 좌측으로 이와 같이 산줄기가 뻗어내리고 우측으로도 이와 같이 산줄기가 뻗어내려서 묘지 주변을 겹겹이 감싸 원만한 보국을 이뤘으므로 혈이 맺힌 명당이 될 수 있는 외부적인 요건은 갖춘 셈입니다. 그리고 조안을 살펴보면 앞으로 달려와서 납작 엎드린 예쁘장한 산봉우리가 보이는데요. 저와 같은 산형을 절각문성이라 하며 절각문성이 조응을 하고 있으면 문물을 아우르는 관리가 나온다 하였고, 좌측 앞에 우뚝 솟은 금성체 산봉우리가 보이는데요. 저와 같은 산형은 금종이라며 금종이 조응을 하고 있으면 과거에 급제하고 한 나라에 버금가는 부자가 나온다고 할 만큼 높게 평가를 하는 산봉우리입니다. 그리고 저 멀리 보이는 금성체 원조산도 유정합니다. 또한 수세를 살펴보면 내룡의 좌측과 우측에서 흘러나온 물이 묘역 앞에서 합수를 이룬 후 좌측으로 빠져나가는데요. 묘지의 좌향은 을자신으로 보이고 물은 신방으로 빠져나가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를 정음 정향법에 대입을 하면 보필수가 되므로 합법입니다. 지금까지 앞에서 살펴본 바와 같이 입향조 승지공 윤돈의 묘는 명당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그러나 묘의 좌와 묘지 주변에 기붕한 산봉우리들을 성수오행으로 격침을 해서 육친법으로 기륭을 따져보면 어떨까요? 앞에서 말씀을 드린 바와 같이 묘지의 좌는 을좌인데요. 을신정계는 성수오행으로 토에 속하므로 묘지의 좌는 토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묘지를 조성하고 있는 산봉우리 중에서 좌측 앞에 기붕한 금성체 산봉우리는 앞산이고 우측 앞에 기붕한 수성체 산봉우리는 호암산인데요. 이들 두 산봉우리가 가장 가깝고 특출한 산봉우리이므로 묘지에 가장 많은 영향을 미칠 것인데요.
좌측에 우뚝 솟은 앞산, 즉 금성체 산봉우리는 성수오행으로 유방에 기봉한 산봉우리인데요. 좌오묘유는 성수오행으로 화에 속합니다. 이를 오행의 상생과 상극을 살펴보면 화생토가 되므로 유방, 즉 화방에 기봉한 금성체의 앞산이 묘지의 좌인 토를 생해주는 격이 됩니다. 이를 육진법에 대입을 하면 생사, 즉 나를 무한 도와주는 산봉우리입니다. 그러나 우측으로 길게 늘어지는 호암산은 성수오행으로 건방에 기봉한 산봉우리인데요. 건곤간소는 성수오행으로 목에 해당하므로 이를 오행의 상생과 상극에 대입을 하면 목극토가 됩니다. 그러므로 건방, 즉 목방에 기봉한 호암산이 묘지의 좌인 토를 극하는 격이 되는데요. 이를 풍수지리에서는 살사, 즉 나를 죽이려고 덤비는 산봉우리입니다. 이와 같이 묘지 주변에 묘지의 자를 극하는 살사가 있으면 아무리 명당이라 하더라도 인정, 즉 남자가 죽거나 다치는 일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산봉우리와 묘지의 자를 격침해서 상생상극 관계를 따져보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수암의 풍수기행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